삶을 스스로 선택하는 방법. 당신은 가끔 스스로에게 나는 누구일까? 라고 의문을 던진 적은 없는지요? 거기에 나는 누구의 아들 이라든가 또는 어느 직장에 다니는 사원 아니면 어느 대학 학생 등 여러 가지 답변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누구인지 좀 더 근본적으로 파고들다 보면 나는 지금 내가 생각하고 느끼는 그 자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 내가 생각하고 느끼는 그 자체다. 스스로 행복해서 가슴이 벅차오를 때 그것이 당신입니다. 당신이 비참하고 불행해서 견딜 수 없을 때 그것도 당신입니다. 따라서 당신은 바로 이런 사람이다 라고 단 하나로 정의 내릴 수 없습니다. 당신은 살아가는 내내 선택을 합니다. 당신은 항상 좋은 일을 생각하고 행복을 느끼는 사람인지 아니면 나쁜 일을 생각하고 불행을 느끼는 사람인지 어느 쪽이든 당신 스스로 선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자신이 원하는 모습이 당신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보다 나은 당신, 보다 더 행복한 당신을 선택하는 원리와 방법을 이 책이 머피 박사의 가르침을 빌어 전해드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고 기다리는 마음에는 좋은 일을 끌어당기는 일종의 자석과 같은 힘이 작용합니다. 당신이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한다면 잠재의식은 결국 좋은 기회를 잡도록 당신을 자연스럽게 이끌어줄 것입니다. 록펠러처럼 크게 성공한 사람에서부터 우리 주변에 작은 성공을 거둔 사람에 이르기까지 그들에겐 한결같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반드시 긍정적인 사고를 한다는 점, 인생의 어두운 면보다는 밝은 면을 보려는 성향이 매우 강했다는 점입니다. 좋은 일을 생각하면 좋은 일이 일어나고 나쁜 일을 생각하면 나쁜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일일입니다. 오월의 첫 출발, 시작을 좋은 일을 생각하는